SomiTV.
얘야.
몇 개를 들고 가?
솜이, 솜, 솜아. 뭐 또 아무것도 모른 척하냐? 솜, 뭐해? 솜이, 뭐해? 뭐 숨겼어? 뭐 숨겼어? 뭐 숨겼어? 또 못 들은 척한다. 이봐라. 여기서 모르는 척하냐? 솜이, 또 해? 또 모르는 척한다. 이 입은 왜 지저분해 해가지고. 어? 입이 뭐야 이게. 스니커즈 훔쳐먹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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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가.
방금 잘 들어.
집에 뭐 숨겼어? 가보자. 야, 봐. 집에 뭐 이렇게 많이 숨겨놨어? 봐봐, 저건 뭔데?
지나가도 되는 거야?
또 뭐, 뭐, 또 해? 또 안 한 척 하려고? 가! 하던가 해봐. 하던가 해봐. 뭐. 하던가 해봐.